이낙연 국무총리가 20일 오후 현지 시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겔로라 붕 카르노 GBK 농구장에서 열린 남북 단일팀과 인도의 경기를 찾아 관람하며 북측 김일국 체육상과 대화하고 있다. 오른쪽은 도종환 문체부 장관. 자카르타는 서재훈 기자. 이낙연 국무총리 오른쪽 두 번째 가 20일 오후 현지 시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겔로라 붕 카르노 GBK 농구장에서 열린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여자농구 X조 예선 남북 단일팀과 인도 위 경기장을 찾아 관람하며 북측 김일국 체육상을 만났다. 경기 시작 직전 도착한 이 총리는 먼저 와서 대기 중이던 김일국 체육상을 만나 악수를 나눈 뒤 착석해 경기를 관람했다. 중간중간 서로 이야기도 나눴다. 이 총리 오른편으로는 도종환 문체부 장관이, 김일국 체육상 왼편으로는 안광일 주 인도네시아 북한 대사가 함께했다. 임웅규 감독이 이끄는 단일팀은 조별리그 X조 3차전에서 인도를 맞아 104에서 54로 승리했다. 자카르타는 서재훈 기자 spring@hankokilbo.com 이낙연 국무총리 오른쪽 가 20일 오후 현지 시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겔로라 붕 카르노 GBK 농구장에서 열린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여자농구 X조 예선 남북 단일팀과 인도의 경기를 찾아 북한 김일국 체육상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. 자카르타는 서재훈 기자. 이낙연 국무총리 오른쪽 가 20일 오후 현 지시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겔로라 붕 카르노 GBK 농구장에서 열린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여자농구 X조 예선 남북 단일팀과 인도의 경기를 찾아 경기를 관람하며 북측 김일국 체육상과 대화하고 있다. 자카르타는.